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공주신월초 4학년 이동엽입니다. 오늘은 내용을 간추려요. 세 번째 시간이에요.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 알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늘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동물의 소리를 흉내내 봅시다 했어요. 돼지, 고양이, 꾀꼬리인데 혹시 여러분이 세 동물을 흉내내 볼 수 있나요? 소리입니다. 자, 먼저 돼지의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그 돼지의 지금 소리 첫 번째 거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 것도 한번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돼지 소리는 정말 이제 크죠. 그럼 두 번째 고양이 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고양이 소리. 예, 고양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양이는 또 이런 소리도 있고요. 예, 세 가지의 고양이 소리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고양이가 아주 어린 고양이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예, 고양이도 아주 소리가 매우 다양하군요. 근데 우리가 목소리가 예쁘다 할 때 꾀꼬리 같은 소리라고 하죠. 그럼 꾀꼬리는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한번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이제 돼지, 고양이, 꾀꼬리 세 동물의 소리를 다 들어봤는데요. 동물이 소리를 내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동물이 내는 소리라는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글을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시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글 다 읽었죠? 예, 글 다 읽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글을 읽고 내용을 간추리는, 3번이 있군요. 동물이 내는 소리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했어요. 자, 사람은 소리를 어떻게 냈죠? 사람. 예, 사람은 성대를 울려서 소리를 냈죠. 성대가 어디냐면 여러분 목에 이렇게 손 한번 갖다 대보세요. 손에 갖다 대보시면 말할 때마다 울리는 곳이 있죠. 그것을 성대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나 닭이 다양한 소리를 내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했어요. 자, 글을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성대나 입과 혀의 생김새가 사람과 달라서예요. 성대나 입과 혀의 생김새가 사람과 다르기 때문이죠. 만약에 개나 닭이 사람하고 똑같이 성대나 입과 혀가 있다면 아마 개나 닭도 사람처럼 소리를 낼지 몰라요. 그럼 굉장히 무섭죠. 그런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가 물고기가 내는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까닭, 그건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기 때문이에요. 자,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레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데요. 그 물고기들이 내는 소리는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없는 높낮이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글을 잘 읽었으면은 그 동물이 내는 소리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문단의 중심 문장이 있고요. 뒷받침 문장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중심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문단을 보면 동물이 소리를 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하는 것은 중심 문장이 되겠죠. 그런데 성대를 이용하여 소리를 내는 동물도 있고 다른 부위를 이용하여 이용하는 동물도 있습니다 하는 것은 뒷받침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단에서 어떤 것이 중심 문장인지 한번 볼게요. 자, 개나 닭은 사람과 같이 성대를 울려 소리를 내지만 다양한 소리를 내지는 못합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일까요? 예, 중심 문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왜냐하면 성대나 입과 혀의 생김새가 사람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는 것은 뒷받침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몇 가지 소리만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역시 뒷받침 문장이에요. 동물들은 대개 서로를 부르거나 위협하기 위해서 소리를 냅니다. 이것은 역시 뒷받침 문장이 되겠죠. 자, 매미는 밝은 음으로 소리를 냅니다. 아, 발음근으로. 예, 발음근, 발음을 내는 근육 있죠. 매미는 발음근으로 소리를 냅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일까요? 그렇죠. 중심 문장이에요. 매미의 배에 있는 발음막, 발음근, 공기주머니는 매미가 소리를 내게 도와줍니다. 이것은 무슨 문장일까요? 예, 뒷받침 문장이에요. 그런데 암컷은 발음근이 발달되어 있지 않고 발음막이 없어서 소리를 낼 수 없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이에요? 네, 뒷받침 문장이죠. 수컷은 발음근을 당겨서 발음막을 움푹 들어가게 한 다음 딸깍하고 소리 냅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일까요? 예, 뒷받침 문장이에요. 이 소리가 커지고 반복되면 찌 하고 소리가 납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 예, 뒷받침 문장이죠. 자, 여기까지 다 맞았나요? 그럼 우리 그 다음 쪽으로 가볼게요. 예, 그 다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레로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일까요? 네, 중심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부레 안쪽에 근육을 수축하거나 부레의 얇은 막을 진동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문장이에요? 뒷받침 문장. 물고기가 조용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우리가 들을 수 없는 높낮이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이에요? 네, 뒷받침 문장이죠. 이와 같이 동물들은 성대나 발음근, 부레를 이용해 소리를 냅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이었어요? 예, 이것은 뒷받침 문장이죠. 그 밖에도 날개를 비비꼬거나 꼬리를 흔들어 소리를 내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 네, 뒷받침 문장이죠. 이렇게 동물들은 저마다 다른 방법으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문장이에요? 네, 중심 문장이에요. 이제 보니까 뭔가 특징이 있어요.
어떤 문단은 중심 문장이 이렇게 앞에 있었죠. 어떤 문단은 중심 문장이 이렇게 뒤에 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보통 앞이나 뒤쪽에 중심 문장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중심 문장에 대해서 다 찾아봤는데요. 중심 문장을 연결해서 동물이 내는 소리를 간추려 보기로 할게요. 자, 처음 부분은 동물이 소리를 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에 첫 번째 문단에서는 개나 닭은 사람과 같이 성대를 울려 소리를 내지만 다양한 소리를 내지는 못합니다. 라고 중심 문장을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가운데에 있었던 두 번째 문단은 매미는 발음근으로 소리를 냅니다. 라고 중심 문장을 쓸 수 있어요. 다음에 세 번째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레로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라고 중심 문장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띄어쓰기 한 잘못됐네. 몸속에는 붙였어야죠. 자, 그러면 중심 문장을 쭉 5개를 한번 볼게요. 동물들이 소리를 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개나 닭은 사람과 같이 성대를 울려 소리를 내지만 다양한 소리를 내지는 못합니다. 매미는 발음근으로 소리를 냅니다. 물고기는 몸속에 있는 부레로 여러 가지 소리를 냅니다. 동물들은 저마다 다른 방법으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중심 문장만 딱 연결하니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그렇죠. 이 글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금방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오늘 공부를 다 같이 해봤는데요. 중심 문장을 잘 찾으니까 전체 내용을 아는 것도 매우 쉬웠죠. 여러분도 다른 글을 읽을 때 중심 문장이 무엇인지 잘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내일 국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칠게요.